이천십칠 년 겨울 수련회에 초대합니다. 제가 주로 해외에서 있다 보니 아, 지메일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유튜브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 겨울 수련회의 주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살기라고 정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사 절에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으셨으니 우리도 저희 안에서 약하나 너희를 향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저와 함께 살리라. 아, 이 말씀을 아, 같이 해서 어, 주제로 삼았습니다. 이번 수련회는 교제 중심의 수련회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같이 교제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참석하시는 분들 환영합니다. 참석을 원하시면 어, 저 이메일로 thetoanend at gmail dot com으로 연락을 주세요. 어, 많은 인원이 참석하는 것이 아닌 소수의 모임입니다. 수련회비에 대해서 문의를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던데요. 어, 수련회비는 일반적으로 그 무료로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초대 응하시는 분이 너무 많을 경우에는 아, 그것을 좀 실비로 해서 아, 수련회비를 정할 수도 있겠죠. 아, 기간은 아, 이번 달 십이월 이십구일 저녁 여덟 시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아, 오후 한 시까지입니다. 장소는 대전 계룡산 부근에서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